인천발 KTX 이천이십오 년 개통이 최종 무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 임기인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도 개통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 일 인천투데이 취재를 종합하면 당초 내년 유월 개통이 예상됐던 인천발 고속철도 목표 내 개통이 궤도 건축 시스템 공사 착수 분야별 공사기간 반영 등으로 최종 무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발 KTX 직결 사업은 수인분당선 송도역을 기점으로 삼고 수인분당선을 공용하다가 어천역 부근에서 경부고속철도와 직결해 부산, 광주, 목포, 여수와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국토부는 국가철도공단이 준비하고 있는 실시설계 변경 자료를 바탕으로 인천발 KTX 실시계획 변경 승인을 준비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시계획 변경으로 인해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당초 계획보다 늦어져 민선 팔 기 유정복 시장 임기 내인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도 개통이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가철도공단이 지난달 이십사 일 공고한 인천발 KTX 한대앞 어천간 신호설비 신설 기타 공사 공고를 보면 공사기간을 착공일부터 삼십육 개월이라고 명시하고 있기에 유정복 시장 임기 내 개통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국가철도공단이 실시설계 변경 자료를 준비해 국토부에 신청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정확히 언제 실시설계 변경 승인을 진행할지는 관계기관 협의가 있어 특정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조만간 실시설계 변경 승인을 계획하고 있는 것은 맞다며 인천발 KTX 개통일이 언제까지 지연되는지는 실시설계 변경 승인 신청 내용을 보고 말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개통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라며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자세한 기한 지연은 국가철도공단이 신청하는 내용을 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